휴대전화가 꿀벌에게 미치는 영향을 확인해보는 마지막 실험.
여왕벌이다.
아, 이것이 그 여왕벌입니다.
오, 우와. 진짜 크다.
어, 여왕벌을 그 목에 걸고 있으면은 여왕벌에서 나오는 페로몬 냄새를
여왕님이다, 여왕님.
오.
맡고 꿀벌들이 모이는 겁니다.
오, 야. 신기하다.
여왕벌을 찾아가는 것이 꿀벌의 본능이라는데, 그렇다면 이번에도 휴대전화가 여왕벌을 찾는 꿀벌들에게 영향을 미칠까요? 국내 벌수염 달기의 일인자 안상규 씨의 도움을 받아서 본격적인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그 선생님이죠? 아우.
선생님 꼭 그렇게 하셔야 되겠어요?
먼저 여왕벌을 목에 걸고 꿀벌들을 유인합니다.
다음 주엔 이만 교수님이 한번
이때 여왕벌에게 붙을 꿀벌의 수는 약 십만 마리.
나라를 내버려 하는 거예요?
자, 이건 절대 섣불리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저분은 전문가시기 때문에 해내고 계신 거고요.
여느 때처럼 조심스럽게 꿀벌을 모으기 시작하는 안상규 씨.
저희 외국 화면에서 본 적은 있어요.
음, 그렇죠.
그죠?
온몸에.
아, 정말 진기명기 뭐 이런 거에서.
Oh my God.
저 이렇게 이렇게 처음이에요. 사진으로만 보다가.
전화. 아, 곳곳에서 지금 휴대전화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자 휴대폰 통화를 시작합니다.
자, 이 주위에 벌이 많으니까 벌 밟으면 내가 많이 쏘이거든. 바닥에 벌을 보시고 양쪽에 쏘세요. 이 벌, 벌 밟지 마세요.
음, 그렇죠. 한 마리라도 공격을 하거나 어. 벌을 밟으면 벌들이 떼로 공격을
때로 공격하죠, 때로.
아, 그래요.
하게 되니까
이제 휴대전화를 여왕벌 가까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어, 고영 씨 말이 맞네요. 그래? 벌을 한 마리를 공격하면은 나머지가 다 덤빈대요. 아, 맞. 네. 어, 고영 씨.
과연 이번에도 벌들은 휴대전화의 영향을 받을까요?
합격?
아래에서 위로 이동하는 벌들. 그런데 휴대전화가 있는 곳에는 벌이 올라오지 못합니다.
아, 아야.
어, 확실해요.
아, 쏘이신 거예요, 지금?
역시 휴대전화가 있는 쪽은 텅 비어 있습니다.
되게 싫어하는구나.
이 벌들이
이번엔 반대편에도 휴대전화를 대보는데 역시나 비어있는 공간. 휴대전화가 있는 쪽은 목까지 올라가지 못합니다.
어, 내려가네.
직접 확인해보니 어떻습니까?
옷 입었어요. 어, 벌들이 첫째로는요, 어, 방향을 잘 잡지 못하는 것 같아서요.
저희 어렸을 때 본 바야바 비슷하네요.
상당한 그 꿀벌들의 의사소통에 어, 상당히 혼란이 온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저분은 전문가세요. 벌을 사랑하시고요.
갑니다. 하나.
이것으로 실험 종료.
우와, 대단하다.
깔끔하게 떼어내시는데?
이와 같이 휴대전화의 전자파가 벌의 활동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 논문을 확인해 보니 휴대전화 전자파가 벌의 방향 탐지 시스템을 간섭해 사십오 분 안에 전자기장에 노출된 벌들이 자신의 벌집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단 한 마리도 자신의 벌집으로 돌아오지 않은 집단도 있었다고.
야, 진짜 신기하네요.